제가 그동안 방송한 것을 이와 같이 책으로 발간했습니다. 많은 애독 바랍니다. 택스의 투시경 이택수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통행지역권의 시효취득, 말처럼 쉽지않다 라는 주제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통행로가 없는 맹지의 경우에 통행로를 확보하는 방법으로는 당사자 간의 합의에 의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지요. 그러나 합의가 이루어지지 아니하여 많은 소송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통행로 부분의 토지 소유자가 허락을 하지 않거나 통행로를 제공하는 대신 상대방이 감당할 수 없는 고액의 금전을 요구하는 경우에는 사실상 합의가 결렬되었다고 봐야 하죠. 이때 이 통행로를 확보하는 방법으로는 부득이 민법 이백십구 조에서 말하는 이 주위 토지 통행권 확인 소송을 제기해서 승소 판결을 받아 통행로를 확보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사람은 공중을 날아다닐 수가 없기 때문에 주위 토지 통행권 확인 소송을 제기하면 진입로의 폭이 문제일 뿐 대체로 승소 판결을 받습니다. 한편 통행로를 확보하는 방법으로는 지역권 설정을 해놓으면 주위 토지 통행권보다도 효력이 강합니다. 왜냐하면 이 주위 토지 통행권은 합의에 의하여 취득한 것이든 판결에 의하여 취득한 것이든 현행법상으로는 등기부에 기재할 수가 없고, 길을 내주는 토지나 길을 필요로 하는 토지, 양쪽 토지의 어느 하나라도 소유자가 변경이 되면 주위 토지 통행권은 새로운 소유자에게는 효력이 없어져서 다시 합의를 하거나 판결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지역권은 승역지, 즉 통행로를 승낙하는 토지와 요역지, 통행로를 필요로 하는 토지, 이 승역지와 요역지 양쪽의 토지의 등기부에 지역권의 내용이 기재가 되고, 지역권이 등기가 되면 요역지와 승역지의 소유자가 변경이 돼도 변경된 소유자에게도 그 효력이 승계된다는 점에서 지역권은 주위 토지 통행권보다도 훨씬 효력이 강합니다. 그런데 이 지역권에 관하여 당사자 간의 합의가 이루어지지 아니할 경우 취득시효의 규정을 준용하여 판결을 받아서 지역권 등기를 할 수 있는 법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즉 민법 이백구십사 조는 이 지역권은 계속되고 표현된 것에 한하여 이백사십오 조의 규정을 준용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민법 이백사십오 조 제일 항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이십 년간 소유의 의사로 평온 공연하게 부동산을 점유하는 자는 등기함으로써 그 소유권을 취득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지요.
즉 민법 이백구십사 조와 이백사십오 조 일 항을 합치면 이러한 결론이 도출이 됩니다. 이십 년간 이 통행권이 있다고 알고 평온 공연하게 통행을 하여 계속되고 표현된 그 지역권은 등기함으로써 지역권을 취득할 수 있다는 결론입니다. 그리하여 민법 이백구십사 조를 통행지역권의 시효취득 규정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 법 규정에 근거하여 지역권의 시효취득 소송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통행로를 필요로 하는 많은 요, 요역지 소유자들이 너무 쉽게 생각을 하고 소송을 제기했다가 패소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무엇을 잘못 알고 있는 것인지를 보겠습니다. 이 첫째, 이 대법원 판결은 이렇습니다. 지역권은 계속되고 표현된 것에 한하여 민법 이백사십오 조의 규정을 준용하도록 되어 있으므로 통행지역권은 타인의 토지를 자기 토지의 편익에 이용할 의사로 평온 공연하게 통행 내지 점유하는 외에 요역지의 소유자가 승역지 위에 도로를 설치하여 승역지를 사용하는 객관적인 상태가 민법 이백사십오 조에 규정된 기간 계속된 경우에 한하여 그 시효취득을 인정할 수 있다 라는 입장입니다. 즉 타인의 토지에 도로를 설치한 비용을 요역지 소유자가 부담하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막연히 길이 있으니까 이십 년 통행한 것만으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통행 또는 이 점유의 그 객관적 권한 자체가 채권계약, 예컨대 임대차, 사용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그 계약에 근거하여 통행로를 개설하여 통행하여 온 경우에는 통행지역권을 시효 취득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취득시효에 있어서 임대차나 사용대차의 계약에 의거한 점유는 이 타주 점유가 돼서 백 년을 점유해도 취득시효가 인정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많은 요역지 소유자들이 타인의 토지를 이십 년 이상 통행해 온 경우 그 토지 소유자가 그동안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으면 통행지역권이 인정된다고 쉽게 생각을 하고 소송을 제기했다가 패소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통행지역권의 시효취득이 인정이 되려면 도로 설치하는 데 있어서 요역지 소유자가 상당 부분 기여한 바가 있어야 합니다. 둘째, 대법원은 또 이렇습니다. 점유가 순차 승계된 경우에는 취득시효의 완성을 주장하는 자가 자기의 점유만을 주장하거나 또는 자기의 점유자, 점유와 전 점유자의 점유를 아울러 주장할 수 있는 선택권이 있다.
소유권의 취득시효에 관한 이와 같은 법리는 통행지역권의 취득시효에 관하여도 마찬가지로 적용된다 라고 판결을 해서 이십 년의 기산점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통행지역권의 시효취득에 있어서도 동일하다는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대법원은 또 이렇습니다. 취득시효 기간이 만료된 토지의 점유자는 그 기간 만료 당시의 토지 소유자에 대하여 시효취득을 원인으로 하는 지역권 설정 등기 청구권을 가짐에 그치고, 취득시효 기간 만료 후에 새로이 그 토지의 소유권을 취득한 사람에 대하여는 시효취득으로 대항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점유 취득시효에 있어서 이십 년이 경과한 이후에 소유권을 취득한 사람은 대항할 수 없는 제삼자에 해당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통행권의 시효취득의 경우에도 통행한 지 이십 년이 경과한 이후에 승역지의 소유자가 변경이 되면 그 새로운 소유자는 대항할 수 없는 제삼자에 해당하기 때문에 새로운 소유자에게는 승소할 수가 없습니다. 통행지역권 소송에서 패소하는 이유, 이 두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